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일 절로 이십일 장 사 절 말씀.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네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모든 백성이 들을 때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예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일 절부터 이십일 장 사 절까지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포도원의 주인 그 아들까지 죽인 사람들이 누구이냐? 바리새인, 그리고 대제사장, 서기관들, 말하자면 기득권층이다. 그 시대에 절대적 힘을 가졌던 사람들, 기득권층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요. 그들이 결국에는 아들을 죽인 거나 다름이 없다. 그리고 그들이 죽인 사람, 앞으로 죽이게 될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이제 밝히죠. 그런 과정에서 오늘 예수님께서 그들을 깨우쳐 주시는 것이 있는데요. 사십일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느냐. 대제사장, 서기관들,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대상이지요. 되물으십니다. 당시의 사람들이 이제 메시아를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것에 대해서 인식하고 또 기대하고 했었는데, 예수님께서 시편 백십 편의 말씀을 이제 인용을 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십이 절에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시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라고 하면서 시작되는 메시아의 내용이 쭉 나옵니다. 시편 백십 편에 그 보면 다윗의 후손이 맞지만 그리스도, 말하자면 메시아는, 예수님은 그 위에 존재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밝혀주시죠. 당시에 사람들이 놓치고 있었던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십이 절에서는 그 표현을 어떻게 했느냐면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누가 말한 거예요? 다윗이 말한 거죠. 다윗이 주께서 내 주께 이르되라고, 이건 뭐 그대로 시편 백십 편을 옮겨 놓은 것입니다. 앞에 있는 주께서라고 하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가리키는 것이고, 내 주께라고 이제 다윗이 또 말할 때 내 주께는 오실 메시아를 가리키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그 아들을 이 다윗은 무엇이라고 고백하느냐면 주님이다, 내 주께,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 어떻게 다윗의 자손이 되겠느냐라고 이제 그들이 모르고 있었던, 그들이 간과하고 있었던 부분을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상은 이것은 이제 예수님 자신을 이제 가리키는 것이 되겠습니다. 왼쪽 페이지에 보면 그런 해설이 좀 되어 있습니다만 예수님 자신을 이제 가리키는 것이고, 당시에는 사람들이 그저 메시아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것이다, 다윗처럼 정치적인 왕권을 가지고 와서 우리를 해방시켜 줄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감이 있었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정치적으로 오시는 분이 아니고 주님이시다. 사실 이 주라고 하는 표현 사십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위에도 다윗이 말한 바 주께서 내 주께라고 하는 것과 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라고 말할 때 이 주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는 예수님인데, 이 주라고 하는 표현이 그 당시만 하더라도 로마 황제에게만 쓰이던 호칭이잖아요. 그러니까 함부로 쓰일 수 없는 표현이 바로 이 주라고 하는 표현인데, 이것이 다윗이 자기의 앞으로 오실 메시아에 대하여서 예언적으로 썼던 표현이기도 하고, 곧 이것은 예수님에 대한 고백이기도 한 거죠. 말하자면 다윗은 미래에 오실 메시아에 대하여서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가 누구이시냐? 나의 주님이시다 라고 하는 신앙 고백을 이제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마침내 그분이 이제 오신 거죠. 하지만 오신 그 메시아를 적극적으로 거부하는 사람들, 거부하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 앞에서 만났었던 농부의 아들을 죽이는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을, 메시아를, 오신 그 메시아를 죽음으로 내모는 사람들이 바로 대제사장과 또 서기관들인 것을 봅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가라고 하는 거죠. 오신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어, 그리고 적극적으로 마치 농부의, 농부들이 그 주인의 아들을 죽이는 것처럼 그렇게 사지로 내모는 것은 왜 그런 것이냐.
다 주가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누가 주가 된 거예요? 내가 주가 되어져 버렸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이야기는 사실상 앞에 있는 비유와 연결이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포도원의 농부들이 주인의 아들을 죽임으로 그 죽인 이유가 무엇이었느냐? 그 포도원이 누구 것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것이 되리라, 내 것이 되리라. 이 사람들이 결국에는 바로 바리새인들 그리고 또 대제사장 서기관이었다는 것을 폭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일이 어디에서 일어난 것이냐? 지금 성전에서 일어난 일인 거죠. 포도원이나 성전은 그래서 같은 것이 묘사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주의가 되면, 내가 주인의 자리에 서 있으면 지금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 싶습니다. 교회 주인이 누가 되어야 되느냐? 아니, 나라고 하는 개인의 인생의 주인이 누구이시냐? 주님 예수 그리스도가 되셔야지. 목사도 교회 주가 되어서 안 되고요. 중직자도 교회 주가 되어서 안 됩니다. 헌금을 많이 내는, 헌신을 많이 한 사람이 주가 되어서도 안 됩니다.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것이 대제사장이나 서기관들이 그들이 뭐 헌신하지 않고 이렇게 하는 것이냐? 그렇지 않죠. 이들만큼 헌신이 되어져 있는 사람이 없고요. 뭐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 안에 목회자, 중직자 뭐 다 같은 해당이 되는 사람들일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주 노릇을 하고 있더라. 내가 주인, 주인으로 그렇게 생각하면서 주인 노릇을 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얼마든지 교회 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 그리고 내 인생에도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의 주인이 누가 되셔야 되느냐? 다윗이 말한 바 주께서 내 주께 이르되. 사실은 왕이잖아요. 한 나라의 통치자이고 가장 위대한 왕이라고 일컬어져서 다윗과 같은 메시아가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감을 가질 정도로 훌륭한 왕으로 평가되어지죠. 그런데 그가 내 위에 계신 주님이 계시다. 자기가 왕인데 자기보다 위에 있는 왕에 대해서 말하는 거죠. 왕중왕이라고 말하는 거죠. 누가 왕중왕이에요? 예수님께서, 오실 메시아께서 왕중왕이시다. 나는 그분의 종일 뿐이다. 이것이 우리의 마음속에 녹아져 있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늘 우리는 이 땅 가운데에서 청지기 정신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사실 앞에 있는 포도원의 비유를 보면 주인이 농부들에게 맡긴 거잖아요. 청지기이고 사실상은 종인 거죠. 그런데 그들이 주인 행세를 하기 때문에 심지어는 그 아들까지, 종들뿐만이 아니라 삯을 받기 위해서 보낸 종들뿐만이 아니라 아들까지 죽음의 자리로 내몰잖아요. 이게 결국 이 시대였고 우리도 얼마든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 주인이 누구인가를 늘 끊임없이 살피셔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평생 싸움은 내 인생의 내 마음의 주인이 누구이시냐라고 하는 것으로 결정 지어지기 때문에 그것을 부단히 끊임없이 분투하셔야 됩니다. 내가 주인 되려고 하는 생각, 그것을 몰아내고 주님이 내 마음의 주인 되셔야 되는 거죠. 정말 내가 종이면 이렇게 행동할까요? 정말 종이라면 내가 교회 안에서 이렇게 행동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 것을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빌립보서 우리 지난 주간에 묵상하고 암송 요절도 있습니다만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되셔야 됩니다. 천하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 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예배 시간에 얼마든지 그분을 우리의 입술에 고백으로 주님이라 고백해요. 근데 찬송이 고백이 아니고 교회에서 하는 내 행동이 고백이죠. 또 집에서 하는 내 행동이 고백이죠. 정말 내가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고 있는가? 그것이 예배당에서 밴드 음악에 맞춰서 흥에 겨운 찬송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일상이 그분을 주님으로 그렇게 인정해드리고 고백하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찬송이 삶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 모두가 삶의 모든 자리에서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온전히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 묵상할 수 있는 부분은 사십육 절을 보시면 주의해야 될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세요. 같이 함께 사십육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읽겠습니다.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거죠. 특별 당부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누구를 조심해라? 서기관들을 조심해라 라고 말합니다. 외식하는 사람, 서기관들을 조심해라. 그 특징을 보면 긴 옷을 입고 다닌다. 이 긴 옷은 이제 기도숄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인터넷에 좀 사진을 검색해 보시면 서기관 머리부터 이렇게 발끝까지 쭉 내려오는 기도솔. 저도 성지순례 갔다 온 분에게 좀 하나 부탁했더니 그건 구할 수가 없다네요. 뭐 아무튼 긴 기도솔이 있는데 어, 사실 원래 그 기도솔은 어떤 의미로 썼느냐 하면 다른 사람에게 방해받지 않고 전념하기 위하여, 기도에 전념하기 위하여 그렇게 이제 머리부터 발끝까지 쭉 늘어뜨리면서 이제 쓴 거죠. 그런데 그게 어떤 용도가 되었느냐? 이 서기관들에게는 과시용이 되어져 버렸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더라라고 하는 거죠. 길게 기도하는 게 나쁜가요? 아니죠. 기도는 당연히 하다 보면 오 분이 짧고 한 시간도 짧고 두 시간도 짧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알죠. 얼마나 기도할 거리가 많아지는지. 그런데 여기서 길게 기도했다는 것은 그들이 얼마나 외식적인 기도의 사람이었는지, 나 이만큼 기도해라고 하는 것을 과시하는 용도로 전락을 해버렸습니다. 기도가 그렇게 자기 과시용으로 전락을 해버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이 그들의 특징이죠. 권위의식에 그렇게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인 것을 보죠. 뭐 요즘에 워낙 젊은 세대가 윗세대에게 뭐 인사를 안 하는 세대, 시대이긴 합니다. 뭐 그런 분이 좀 가끔 계실 수 있죠. 왜 너 나한테 인사를 안 해? 뭐 이제 당연히 뭐 우리는 다른 세대를 살아왔기 때문에 윗사람에게 존중하고 또 존경을 표하는 것에 부분이 있을 텐데, 여기는 그것을 넘어서서 아주 권위의식에 그렇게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이지요. 또 회당의 높은 자리에 앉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다라고 말합니다. 이 높은 자리라고 하는 것은 이제 으뜸되는 자리라고 하는 표현이 더 적절합니다. 말하자면 사실 이제 회당에서 으뜸되는 자리는 연설대를 가리키는 거예요. 예수님도 회당에 들어가셔서 이제 이사야서 말씀을 읽으시면서 강론하신 적이 있는데 그 자리를 말하는 겁니다. 이제 으뜸이 되는 자리, 앞에 나서는 자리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 앞에 나서야만 뭔가 완장을 채워줘야만 움직이는 사람이 바로 이런 사람일 수 있을 겁니다. 되도록이면 완장 없어도 일하는 사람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완장을 채워주면 사람이 또 하긴 하대요. 그런데 완장이 있어야만 일한다? 그 수준은 넘어서야 온전한 헌신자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잔치의 윗자리를 앉는다. 뭐 이거는 주인의 바로 옆자리를 의미하는 것이기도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의 특징이죠? 외식하는 서기관의 특징이더라. 그런데 이것을 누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느냐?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거기에다 과부의 가산을 삼키는 사람들이다. 당시에는 이제 서기관들이 그런 사람들의 재산을 맡아서 관리한 것으로 뭐 요즘 성경학자들이 좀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을 착복을 하는 거죠. 이들에 대해서 어떻게 선언이 내려지느냐? 더 엄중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까지 말씀을 하세요. 뭐 단테 그 신곡에 보면 지옥이 이제 여러 층이 있는 것으로 묘사를 하는데 천국도 여러 층이 있는 것으로 묘사를 하고 이제 천주교적 관점이죠. 뭐 그런 일은 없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런저런 상상을 해서 만들어낸 산물이긴 합니다만 어, 여기에 이제 더 엄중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제일 밑바닥의 지옥을 말하는 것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미 뭐 지옥 자체가, 지옥 자체가 하나님 나라와 대비되어서 가지 절대로 말아야 될 자리이겠습니다만, 그만큼 더 무게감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 이 서기관들이죠. 더 많은 책임을 묻고 있다는 겁니다. 제자들에게 있어서 더 많은 책임을 지금 묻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들이 어쩌다가 이렇게 변질된 것일까? 기도솔은 어쩌다가 과시용이 돼버린 것일까? 왜 권위의식에 이렇게 찌들어 있게 된 것일까? 왜 으뜸의 자리는 좋아하게 된 것일까? 라고 하는 거죠. 어, 뭐 같은 말입니다. 위에서 누가 주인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주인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인 되었으니까 당연히 주인이 받아야 될 권리, 주인이 받아야 될 것들을 누리려고 하는 것이겠습니다. 그래서 그의 삶에 있는 모든 것들은 과시용으로 전락하게 되어지고 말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좋은, 우리가 주의해야 될 표현이 있죠. 좋아하는 자리, 윗자리를 좋아하더라, 높은 자리를 좋아하더라. 그래서 서기관을 삼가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된 경건의 것들이 전부 다 자기 과시용으로 전락을 해버렸어요. 머리에 기도솔, 또 뭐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것들이 다 그렇게 자기 과시용으로 전락을 해버린 것입니다. 원래 참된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기도의 자리가 어떤 자리여야 되느냐, 마음을 찢고 가난한 마음으로 그렇게 애통해하면서 기도하는 자리여야 하죠. 그리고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며 살펴주는 거여야 하죠. 그런데 마음을 찢고 기도하는 것은 잃어버리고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는 것은 내팽개쳐버리고 오히려 그들을 짓밟고 또 기도조차도 과시용이 되어져 버렸더라. 누구나 이런 변질의 위험성이 있는 거예요. 변화는 참 건강한 것이고 좋은 것이지만 변질이 위험한 거죠. 그런데 이 종이 한 장 차이인 것 같아요. 변화로 가느냐 변질로 가버리느냐. 어떠세요? 저는 어떨까요? 스스로 늘 물어야 될 것 같아요. 나는 신앙의 첫 출발 자리에서 여기까지 오면서 변질되어져 버린 사람인지 변화되어져 버린 사람인지 변화되어진 사람인지. 오늘 지금 서기관들은 변질이에요, 변화예요. 변질되어져 버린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저는 할 수만 있으면 우리 모든 성도들이 자리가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봉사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힘쓰셨으면 좋겠어요. 자리가 결코 우리의 신앙을 대변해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리를 갖게 되면서부터 많은 분들이 예전의 신앙을 더 잃어버리는 경우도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속에 다시 한번 무엇이 주인인지, 내가 주인이지는 않은지를 돌아보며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마음을 채워서 주님이 주인 되시는, 말 그대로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라고 하는 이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되어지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 노릇하지 않고 주님이 나의 온전한 주인 되심을 삶으로 증명해내는 하루가 되게 하시옵소서. 과시형 경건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마음을 찢는 기도, 전심으로 드리는 헌신, 고아와 과부를 돌볼 줄 아는 착한 그리스도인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